이렇게 끔찍하고 참혹할 수가.
사방에 쿠키 부스러기가 가득해.
끈적거리는 생크림 같으니, 게다가 코를 찌르는 버터 냄새 때문에 숨을 쉴 수가 없군.
대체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거야?
어둠 마녀 쿠키가 바닐라 왕국에 전쟁을 선포했어.
얼마 전에 케이크 괴물들을 이끌고 등장했다는 그자 말인가?
맞아. 내가 자리를 비운 틈을 노려 왕국을 공격한 것 같아.
하, 감히 우릴 상대로? 겁도 없지!
빨리 어둠 마녀 쿠키를 찾아야 해. 서두르자!
어둠으로 사라져라! 어둠으로 사라져라!
내가 앞서가겠다!
이제야 만나는군. 쿠키적으로 너무 늦게 온 것이 아닌가?
어둠 마녀 쿠키, 어째서 이런 일을 벌인 거야? 제발 대답해줘!
너희들은 쿠키가 만들어진 이유를 알고 있는가?
뭐? 갑자기 무슨 황당한 소리야?
설마.
라.
내가 앞서가겠다!
물러설 수 없어요!
어둠으로 사라져라!
참후하게 될걸?
짐의 힘이다! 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!